안녕하세요. 힘이 들어서 어제 선데이 하루 쉬고 선배형하고 병풍취 산행, 올 들어 제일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, 요즘에는 이제 정말 험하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지만 털리지 않는다는 점 해서 좀 아주 높고 험해서 힘들어서 사람들이 잘 갈 수 없는, 가지 않는 그런 포인트로 가기 위해서 아침 일찍 움직였습니다. 요. 아, 오늘 날씨 무지하게 더울 듯. 요. 신발찌니까 영상 끄고 조금 더 올라가서 찍겠습니다. 요. 저희 선배형은 뱀을 전혀 겁내지 않아서 저렇게 운동화 신고 다닙니다. 이제 능이버섯, 송이버섯 철에는 바쁘니까 뭐 운동화 신을 겨를도 없이 쪼리 신고 <laughs> 쪼리 신고 산을 막 오르락 내리락 하시는 선배형. 예. 오, 이쪽 완전 신포인트. 아, 포인트 기가 막히는구만. 야, 또 지종삼 하나 또 만나는 건가요? 아, 포인트. 아, 이쪽에는 완전 박쥐치, 군락, 군럭, 굴락, 박쥐치. 이것도 나름 뭐 좋아하시는 분도 좋아하신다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먹어보지 않은 것들은 절대 먹지 않는다는, 손도 안 댄다는. 왜냐? 혹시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손도 안 댄다는. 슬슬 이렇게 또 병풍취가 보인다는. 여기나 지대가 높아서 지금 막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. 좋았어. 슬슬 보이기 시작했어. 먹기 좋은 사이즈 병풍취.
어우, 얘네들은 따는 순간부터 이 병풍취만의 독특한 향, 쌉쌀한 향, 이 좋다는. 어우, 썩은 고목이 그냥 뭐. 아, 여기도 사이즈 좋은. 좋았어.
야, 옛날에 요 밑에 꽉 쳤던 거야, 저 밑으로.
예?
나서 올라갔어.
어우, 곰치도 아주 그냥 먹기 좋은 사이즈로다가 요딴 식으로. 어우, 튼실해. 어우, 곰치향. 아, 이쪽에 병풍취를 좀 뜯다가 포인트가 너무 좋아서 잠깐 심산행 요. 아, 이 포인트가 뭐 어마무시해 아주 그냥. 아, 없나?